달러구트 꿈 백화점 에피소드 구. 익명의 손님께서 당신에게 보낸 꿈. 그 두 번째 이야기. 부부의 다섯 살 난 어린 딸은 말이 느렸다. 다른 아이들이 문장으로 말할 때 단어 몇 개를 겨우 말했다. 발달센터며 치료실을 전전하며 걱정이 커지기 시작했을 무렵 아이는 극적으로 말문을 열었고 하고 싶은 것, 하기 싫은 것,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을 문장으로 말하기 시작했다. 우리 가족 사랑해 라고 말했을 때 부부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다. 그리고 또 어느 날 머리 아파요. 안 아프게 해주세요 했을 때 가족의 행복은 그날 그대로 멈췄다. 아이는 이후 쭉 병원에만 있었고 그 해를 넘기지 못했다. 아이가 떠나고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다. 부부는 아직 젊었고 각자 사회생활에도 열심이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집에 더 이상 아이가 살던 흔적은 없었다. 예전에 아이를 키울 때 언제쯤 장난감 없는 깨끗한 바닥을 한번 보겠냐고 농담 삼아 말하던 것이 무색할 만큼 두 사람의 집은 늘 정돈되어 있었고 차분했다. 두 사람에서 세 사람으로, 그리고 세 사람에서 자연스럽게 다시 두 사람으로 돌아온 듯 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두 사람에게도 유효한 것처럼 보일 정도였다. 부부는 그러다가도 이야기거리만 있으면 끝도 없이 아이 이야기를 했다. 예전에는 울기만 했으나 지금은 웃기만 하다 끝나는 날도 더러 있었다. 두 사람은 아이 이야기를 굳이 피하지 않았다. 처음에는 애써 잊으려고, 잊어야 산다고 생각했으나 결국 잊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데 얼마 걸리지 않았다. 문득 장난감 광고를 볼 때, 노란 버스가 지나갈 때, 어린이 보호구역 표지판을 볼 때, 어린 아역 배우가 잘 자란 모습을 볼 때, 그리고 입학 시즌과 졸업 시즌을 지날 때마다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게 되는 것이었다. 아내는 아이의 잠든 얼굴이 보고 싶다고 했다. 남편은 목욕하고 나와 푹 안기던 포근한 살냄새가 그립다고 했다. 두 사람의 목소리 사이에 스며들던 웃음소리, 두 사람을 골고루 빼닮은 우스운 버릇들. 아이는 다섯 살에 멈춰버린 채 둘만 늙어가는 시간이 너무나도 더디게 느껴졌다. 두 사람 모두 차라리 아이가 너무 외롭지 않을 때 늦기 전에 보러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지만 차마 입 밖에는 낼 수 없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침대에 누워 등을 맞대고 돌아 누웠다. 부부는 딱 아이가 누울 만큼의 자리를 습관처럼 남기고 누웠다. 그 공간이 서로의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을 만큼 먼 거리는 아니었지만 둘은 서로가 상대의 울음소리를 못 들은 척 해주며 지냈다. 페니는 달러구트가 얘기했던 인상착의의 손님들이 도착하자 분주하게 움직였다. 그녀는 최대한 예쁘게 다시 포장한 꿈을 들고 손님 앞으로 나섰다. 늦지 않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요? 부부로 보이는 손님들은 우느라 눈이 퉁퉁 부어 있었다. 두 사람은 영문을 모르겠다는 듯 페니를 바라봤다. 오늘 배달받으실 꿈이 있었거든요. 여러 번 말씀드렸죠. 늦지 않게 딱 맞춰서 와주셨어요. 이게 뭐죠? 꿈이에요. 아주 귀한 꿈이죠. 다른 손님께서 특별히 주문 제작해서 보내신 물건이에요. 누가요? 보낼 사람이 없을 텐데. 부부 중 남편이 되물었다. 익명으로 보내셨답니다. 누가 보내셨는지는 꿔보면 아실 거예요. 젊은 부부 손님은 한창 꿈을 꾸고 있었다. 그들은 꿈속에서 먼저 떠나보낸 딸을 만났다. 꿈속의 아이는 말이 유창했다.
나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이만큼 많았는데 그때는 마음은 엄청 많은데 할 줄 아는 말이 별로 없었어.
그랬어? 우리 딸 지금은 엄청 말을 잘하네. 얼굴도 더 예뻐지고.
엄마도 예쁘다.
딸아이가 엄마의 얼굴을 감싸쥐고 사랑스럽게 웃었다. 부부는 딸을 꼭 끌어안았다.
아프다는 말만 하다가 가게 해서 너무 미안해. 아닌데. 나는 백 개만큼 행복하고 한 개만큼만 아팠는데 지금은 한 개도 안 아파.
우리 딸 아무것도 못하고 너무 짧게 살다 가서 어떡해. 아빠는 자꾸만 미안해서 애처롭게 아이를 봤다.
아니라니까. 나는 대신 좋은 기억만 있어. 있잖아. 여기는 친구들도 있고 선생님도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많은데 사는 게 좋기만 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대. 나는 좋기만 했는데. 굉장하지?
그러게, 우리 딸 굉장하네. 아빠도 좋은 기억만 있어. 우리 딸, 아빠 엄마 많이 보고 싶은데 혼자 있어서 속상하지 않았어?
나는 기억력이 엄청 좋아서 괜찮아. 안 봐도 머릿속에 다 있어.
아이는 버둥거리며 부부의 품속에서 빠져나왔다. 그리고 부부를 보며 귀여운 얼굴로 똑부러지게 말했다.
그러니까 우리 나중에 천천히 만나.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부부는 눈물이 나오려다가 잔망스러운 딸의 모습에 웃음이 나왔다. <laughs> 알았어. 천천히. 그래도 꼭 만나자.
응? 잘 놀고 있을게. 착하게 잘 있겠다고 약속할게.
부부는 이게 전부 꿈이라는 걸 알았지만 진짜 딸을 만난 것처럼 벅찼다. 오늘처럼 꿈인 걸 알면서도 꿈을 꾸는 경우는 좀처럼 없었다. 두 사람은 동시에 잠에서 깼다. 아직 시간은 새벽 한 시, 잠든 지 채 두 시간도 되지 않은 시각이었다. 부부는 엉킨 이불을 서로 감싸 안듯 사이에 껴안고 있었다. 그리고 완전히 정신이 들었을 때 서로 말없이 손깍지를 끼고 한참을 누워 있었다.